근데 제가 메가 상자를 여기 진짜 진짜 보여주고 싶은데 못 참아서 깠어요. 근데 여기서 잠깐만요. 설마 게일이 나왔어요. 와, 진짜 게일이
No rest for the wicked.
게일 한번 오늘은 플레이 해볼 건데, 일단 여기 솔로 한번 달려야겠죠? 바로 그것은. 근데 제가 요즘에 구독자가 안 늘고 있어요. 여러분, 구독 좀 눌러주세요. 근데 우리 제 클랜이 몇 클랜원은 별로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 여기 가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클럽 이름은 우리는 쿠키들입니다.
No rest for the wicked.
우리는 뛰고 쿠키들인 것 같아요. 제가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8비트가 없네요. 밑에 8비트 소리 났는데? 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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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8비트.
Jeez Louise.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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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Kids today.
자, 이거는 맛만 봤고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I'm a comin', I'm a comin'.
아야, 가만, 가만, 가만. 근데 게일이 제가 방금은 실수를 했지만 이번에는 제가 엄청 바로 중앙으로 한번.
Off I go. No rest for the wicked.
아니, 이거는 내가 먹으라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피가 아니,
Don't blame me. I just work for Mr.
밑에 페니 보였다.
P.
페니야, 나한테 와라. 나 죽이려면이야. 메이스, 자, 어부지리.
No rest for the wicked.
어부지리, 어부지리. 난 어부지리만으로 산다요. 아니, 네 개가 그냥 남아있어. 이거는 진화입니다. 이것은 바로 게일이, 이거는 레벨이 낮다고 너무 무시하는 것 같아요. 애들은 저를 무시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밑에 대릴. 난 죽었다. 난 이미 죽어있다.
Come here, you silly sausage.
인간계 랄랄랄랄.
No rest for the wicked.
자, 한 명을 잡으러 어디로 왔다. 어다다다다다 달려게일.
Ah, shoot.
오를 성질하려 했는데 안 됐네. 1위 달성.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laughs>
게일이 4레벨인데 이거를 얘한테 주려고. 제가 또 엘프리모 있잖아요. 이 엘프리모가 스타파워 얻을 수 있어서 여기에 띠는 사야 되겠어요. 나나나나. 아, 이런 게 나오는데 제가 브롤 요즘 안 했잖아요. 그래서 못 씁니다. 네, 우리는 쿠키도 부채잖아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캐릭터 다 있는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 부계정이고요. 안 하고 이거는 제 부계정이고요. 이것도 별로 안 하고. 근데 이게 제 부계정이거든요. 이게 숙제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실수로 지워버려가지고 6천 만부터 공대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제 유튜브 보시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가 그냥 들어오는 사람 바로 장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저는 얘를 녹아웃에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얘가 녹아웃에서 좋을까?
I'm a coming, I'm a coming.
알겠습니다.
No rest for the wicked.
Turbo time!
터보타임 갑시다. 얘들아 조심하거라. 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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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셸리컷.
Old Gale's still got it. <laughs>
엘프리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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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용 사운 파컷.
Turbo time!
내가 쓸게요.
No rest for the wicked. <laughs>
저 60개 모아가지고 이름 바꾸는데 댓글로 추천 좀 해주세요. 셸리컷 갑시다. 슝. 아, 못 썼다.
Sweet and dandy like cotton candy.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laughs>
여러분, 원래 있는데 게일하러
I might be slow, but I can sure make it snow. <laughs>
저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기서 눈 감고 자, 한번 뽑아볼게요. 저 진짜 눈 감을게요.
이거 봐.
Still friends.
아, 포코가 나왔네요. 자, 첫 번째 노래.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아, 포코. 아, 포코. 15랭크까지는 올렸지만.
Feel the power of music.
자, 이 판하고 다음 판 막판 돌려보겠습니다. 설마 이겼어? 어디였어? 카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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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리나. 아니, 두 번째야! 이건 무슨 말이에요?
Like whatever. Musical mayhem.
와! 아! 오! 괜찮아요. 잘했어요. 자, 다시 한번 고르겠습니다. 밑에, 아니야, 아니야. 여기 위, 아니야. 그 아래! 로퍼스! 와우, 와우. 난 개다. 난 로퍼스다. 여러분, 진짜 딱 한 번만 다시 말하는데, 좋아요와 제발, 진짜, 제가 자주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제발 구독, 제발 해주시면 진짜 저는 감사하겠습니다.
This fights back.
제발요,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Battle stations!
바로 티실. 랄랄랄랄랄라. 에베베베베 아무것도 못하시죠? 살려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허무하게 끝났지만 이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음에는 많이 해가지고 잠깐 11111인데? 와. 자, 여기 우리는 쿠키들 들어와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자, 그럼 안녕.